인생의 목적과 목표는 딱 하나였어요. 주님 만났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하는 이야기 듣는 거. 멋있는 믿음의 사람이라기보단 너덜너덜해져도 붙들 게 주님밖에 없어서 결국 그리로 엎어지는 사람, 그 사람을 만들어내는 게 사실 고생질의 목표이기 때문에 잘난 내가 아니라 안 돼서 그래서 더 주님이 필요한 존재. 안녕하세요. 저는 다윗의 열쇠라고 하는 단체를 섬기고 있고 고생질 프로젝트를 섬기고 있는 김선교 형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말씀이 답이고 결론인 게 맞는데 왜 내 삶이 변하지 않나? 말씀으로 살아가는 건 가능하다고 이야기하지 않고 자꾸 불가능한 것처럼 여겨질까? 말씀이 결론이고 답인 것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질문하지 않은 채 혼자서 아둥바둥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고생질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약자인데 고민하고 생각하고 질문하자. 그 앞에 중요한 전제가 있는데 말씀 앞에서 이런 의미로 붙였어요. 네. 그러니까 성경에선 분명한 결론을 이야기하거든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다. 그러면 사람으로서 할 수 없다, 나로서는 할 수 없다는 걸 발견하는 건 사실 성경적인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나로서 할 수 없다는 거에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아요. 왜 안 되지? 성경에 제대로 결론이 맺어졌다면 나로서는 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내려지면 내려질수록 성경이 거기서 끝나지 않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그러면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모든 시선이 딱 향해야 되는데 계속 안 되는 나에다가 시선을 고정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의 연약함을 발견케 하시는 건 내가 어느새 나도 모르게 하나님께 향해 있었던 시선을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어서 주님이 나를 보라고 부르시는 부르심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결론이 되어지고 나니까 저의 연약함을 발견하거나 넘어지는 게 이렇게 이상하거나 당황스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물론 넘어짐이 그냥 내가 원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해서 넘어진 거라면 그건 이제 맞아야죠. 네, 그건 혼나야 되고 맞아야 되는데 연약함이라고 하는 건 내 힘으로 해볼 수 없는 어떤 한계, 그 앞에 주저앉아 있을 때는 그때야말로 진짜 믿을 때이다. 진짜 믿어야 할 때 믿는 게 진짜 믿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이 충분한 죄에 대한 애통함 없이, 죄에 대한 자복과 괴로움 없이 그냥 넘어갈 명분을 자꾸 제시해 주는 거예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인간이 다 연약한데 그럴 수 있지. 근데 그럴 수 있다는 말이 그래도 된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신앙에 대하여 주님 앞에서 성숙하게 자라가려면 성령이 우리 안에서 탄식하시는 이 소리를 듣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양심은 말씀 안에서 계속 다듬어지고 예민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더 사소한 일에도 충분히 애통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을 남겨놓음으로 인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찌르게 하자. 우리 양심이 계속 거기에 반응할 수 있게 하자. 우리 이런 고백했었다. 우리 이런 중심으로 섰었다라는 걸 계속 우리 안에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는 은혜의 도구가 되게 하자. 이런 마음으로 좀 다시 결정하는 시간이 있었죠. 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극단적이라 말하면 좀 칭찬으로 들립니다. 저는 솔직히 좀 불편할 정도로 좀 그렇게 뛰어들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전 사람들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야, 너 꼭 그렇게 믿어야 돼? 꼭 그렇게 믿지 않아도 돼. 너 믿고 싶은 대로 믿어. 괜찮아. 난 내가 주님 좋아서 이렇게 하고 싶다는 거야. 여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담을 줄 수 있는 그게 크리스천의 영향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죄인을 불편하게 만드는 거죠. 복음은 절대 죄인을 편안하게 해주지 않아요. 죄인을 불편하게 만들어서 결국 의에 대한 소망함을 품게 만드는 그런 영향력을 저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살아계신 건 그런 사람들이 증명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른 의도가 아니니까. 네. 제 신앙의 이제 좌우명인데요. 은혜를 끼치는 자로 서지 말고 은혜 입은 자로 서라. 은혜를 끼치려고 하면 결국 행위에 집착하게 되어지고, 그럼 피곤해지고 힘들어지죠. 사람들의 평판, 인정 여기에 목매게 되고. 은혜 입은 자로 선다라는 말은 내가 어떤 은혜를 입었는지를 계속 기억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주실 은혜 오늘 입었으면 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늘 되뇌이는 말이 있어요. 은혜 입은 죄인에게 못할 말은 있어도 못 들을 말은 없다. 못할 말, 제가 뭔가 막 나는 뭐 믿음 있는 사람 이렇게 하면서 정죄하고 판단 이런 말은 못할 말들은 많아도 은혜 입은 죄인이 못 들을 말이 뭐 있겠어요? 욕 좀 먹으면 어떻고, 그냥 좀 상황에 그냥 좀 치면 어떻고, 어차피 그냥 은혜 없었으면 그런 취급 받았어야 될 존재였는데 하나님 가장 가치 있게 여겨주셔서 말씀을 나눌 수 있고 영혼을 섬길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셨다면 그거만큼 복이 어딨나 하는 생각이 이제 항상 이게 좀 되뇌이고 있거든요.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속성 자체가 굉장히 자발적이고 능동적이란 말이죠. 이게 사랑이라고 하는 속성 안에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요소를 보면요, 절대 상식적이지가 않아요. 이성적이지가 않고요. 합리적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연애 초기 때처럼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렇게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결정하신 선택이 뭐였냐면 죄인 되었을 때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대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러면 우리 주님 사랑하니까 우리 뭐 해드릴까요? 라고 이야기하면 합리성을 따지는 거예요. 이성적인 신앙생활을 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다 좋은데요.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너무 합리적인 말이라도 자매님들이 꽃 보통 좋아하잖아요. 꽃이 너무 이쁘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요, 남편이 그거면 고기가 몇 근이요? 고기를 먹어 차라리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거기서 사랑을 못 느낀단 말이죠. 아무리 합리적이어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덜 할지, 덜 해도 나 구원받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덜 해도 나 주님 따른다고 말할 수 있는 이 삶을 신학적으로 찾아내는 거, 그게 과연 주님 사랑해서 하는 이야기인가 하는 생각은 저는 좀 든다는 거죠. 주님 웃으실 수 있다면, 기뻐하실 수 있다면 주님 뭐 필요하신 거 없나? 관심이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 무모해 보인다고 극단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틀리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렇게 보일 수 있겠구나. 근데 저는 더 못해서 아니죠. 어딜 가든 말씀 전하러 가면요, 말씀 반응 안 하는 것 같은 애들이 있을 때 막 진짜 낙심이 되면요, 희한하게 주님 보게 해주신 건 한 놈이 저쪽 구석탱이 다 울고 있어요. 싸워본 사람이에요. 싸워본 사람은 그게 얼마나 치열한지 공감이 되니까 막 같이 울고 있거든요. 아, 저 한 사람 때문에 보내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 항상 마지막 기도할 때 그 친구한테 얘기하거든요. 여기서 그렇게 싸워본 친구도 있을 텐데 우리도 같이 싸우고 있다.
우리도 같이 싸우고 있으니까 같이 가자. 끝까지 견디자. 이렇게 이제 격려하고 위로하거든요. 고생질을 보통 영상이 계속 나가다가 저희가 일부러 영상을 중단했던 이유가 있었어요. 저희가 훈련에 집중하려고. 근데 저희가 책을 내게 됐던 이유는 이쯤 됐을 때 저희 안에서도 그리고 청년들에게도 이 삶의 방향성과 이 가치를 한번은 높이 들어줘야 되겠다. 왜냐면 혼자서 고군분투하고 있을 청년들에게 그렇게 좀 외쳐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앞서서 저희가 한번 뚫어내 볼 테니 증명하고 나면 이 길에 뛰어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저희를 흔들어도 보시고 비난도 해보시고 돌도 던져보시고 하다가 진짜네? 이렇게 되면 돌 던진 만큼 비난했던 만큼 온팡 빠지게 되거든요. 저희한테 말고 저희가 붙들고 있는 주님께. 예레미야 6장에 보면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무 상황에 치여서 환경에 치여서 바쁘게 상황에 이끌리듯 가는 거 말고 잠깐 멈추어서서 옳은 길이 무엇인지 이 본질적인 질문 앞에 함께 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확인되고 나면 가라 마라 하지 않아도 가게 된다고 저는 믿어요. 굳이 막 이렇게 독촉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본질적인 질문, 급하게 달려가신 걸음을 멈추어 서서 말씀 앞에서 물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일어날 때 저는 이게 상식이 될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 말씀으로 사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지. 말씀을 안 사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어지는 분위기가 <laughs> 교회 안에 있게 그렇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주님 다시 오시기 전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용기 잃지 마시고 함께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